이태원 간썰. 이태원에 내가 그 압사사고 났었잖아. 그 전날에 내가 갔었거든? 근데 그 전날에도 사람 되게 많았어, 그때. 그때가 금요일이었는데. 뭔가 집에만 있기 좀 그런 거야. 근데 그때도 막 진짜 오가는 것도 힘들었거든. 나가기도 너무 힘들고. 막 영상 찍기도 너무 힘, 나 영상 찍으러 갔었는데 너무 힘들었어. 막 그리고 그 다음날도 엄마랑 가려고 했거든. 근데 갈까 말까 하다가 안 갔거든. 귀찮아가지고. 엄마는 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나는 뭐 엄마 반응이 약간 약간 갈까 말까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안, 안 가는 줄 알았고 안 가는 줄 알고 있었는데 엄마는 약간 준비를 했었나? 하여튼간 갈 뻔했는데 이 세상 뜰 뻔했네. 하여튼간 뭐 거기 간 사람이 다 죽은 건 아니긴 한데 여튼간 진짜 사람 일은 모르는 것 같아. 언제 어디서 죽을지 몰라. 끝.